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일단은 뭐 이터널 교환이 요새, 요새 핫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두 개 다 해가지고 마흔다섯 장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굴리트 나오면은 게임 끝나는 거예요, 진짜. 자, 굴리트 팬카드를 보시면은 천억인데, 와, 매물 왜 이렇게 많냐 이거? 아, 이렇게 매물이 많다고? 그러면은 그나마 좀 저희가 얻을 수 있을 만한 게 토레스. 토레스도 매물이 있네? 굴리트 있고 베컴도 매물이 있고요. 어쨌든 뭐든 나오자. 일단 교환까지 돌렸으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이거 아니구나. 가자, 제발. 과연? 와, 뭐지? 버그인가? 잠깐만, 천, 천억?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매물이 너무 많은데, 이거? 일단 묵히자. 일단 묵히겠습니다. 아니, 굴리트를 봤다고 굴리트를 줘? 제가 한 이백육십억, 이백칠십억 정도를 썼는데 이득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